12번을 보시면 처음에 1만 개를 투입한 뒤에 재활용을 어떻게 하냐면 수거를 80% 한대요. 그러니까 처음 재활용되는 걸 구해볼까요? 처음 1만 개가 들어가면 그 중에 80%, 즉 100분의 80개가 돌아오죠. 그 돌아온 것 중에 다시 100분의 75만큼만 재활용을 합니다. 계산해 보면 이게 6천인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, 자, 이후에도 얘가 반복된다는 거죠. 80% 수거하고 75% 재활용하고. 그러니까 즉 A2를 구할 때도 두 번째로 재활용되는 것도 이제 재활용 처음에 된 게 6천 개니까 이 6천 개에 대해서 다시 100분의 80 해주고 100분의 75 해주겠죠. 그러면 얘가 아까 만이 6천이 됐으니까 얘가 0.6이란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결국 이 6천에다가 0.6을 곱한 거겠죠. 그럼 A3는 어떻게 될까요? 6천 곱하기 0.6의 제곱이겠죠. 그러면 일반항은 6천 곱하기 0.6의 n-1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등비급수고요. 그러니까 첫째 항 6천, 1- 공비 0.6, 즉 10분의 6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우리가 몇 개를 재활용했는지 알 수 있고요. 그 결과는 15,000개라는 결과가 나옵니다.